네, Terraria고요. 안타깝게도 아들이랑 2시간 정도 녹화를 한 게 영상이 소리만 녹음이 되고 영상은 회색 영상이에요. 그래서 올릴 수가 없어요. 어우, 눈보라 봐. 굉장히 많은 걸 했는데 그리고 나름 재밌었거든요. 갑옷도 팔라듐 갑옷을 맞추고 그리고 날개도 만들었는데 아, 진짜 재밌었는데 아, 너무 안타깝다. 와이번도 잡고요. 서리 열쇠도 얻고 아마록도 하나 얻었고 얼음골렘도 잡아서 티타늄만 모으기만 하면 얼음골렘하고도 아니 그 뭐야 서리갑옷도 만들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편집만 해서 올려야지 하고 들어왔더니 영상이 다 녹화가 안 돼 있더라고요. 지금도 한번 다시 확인해 봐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시험 중이에요. 녹화가 되는지 안 되는지. 이 파플레이어를 아주 삭제를 했다 다시 깔았어요. 혹시 코덱에 문제가 있나 싶어서. 아이 뭐야. 시계 태엽총이랑 이 팔라디움 갑옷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이 하트 효과, 피가 차거든요. 피가 빨리 차요. 늑대인간. 늑대인간이 주는 게 있죠. 아이고, 세라. 늑대인간이 오는 보름달인가 보다. 금방 끝내려고 그랬는데. <laughs> 시험 방송하고, 아, 돈 들고 튀는 거 봐. 아, 늑대인간이 오네. 그러면 직선. 그래, 직선이 날 것 같아. 와, 이렇게 총알 많이 써야 된다고? 와, 너무 많이 쓰는데? 총알 아까워.
지금 그나마 시계 태엽이 제일 좋은 편이에요. 여기다가 수정 조각을 이용해서, 아, 이거. 지팡이 줬다. 오지마, 오지마. 나 받았어. 오지마. 아이, 진짜. 왜 이렇게 많이 와? 집에 들어가 있어야지. 임프 지팡이도 만들었고요. 제 소환수가 벌이었는데, 아! 엠마! 지팡이 줬으니까 됐어. 어? 이건 우리 아들이 갖다 놨나 보다. 집을 짓기로 했거든요, 다음번에. 그래서 오늘 녹화 진짜 잘 됐다. 재밌는 장면 많이 나온 것 같다. 너무 뿌듯하게 녹화를 끝냈는데 날벼락 맞은 거 있죠. 와이번을 또 잡을 필요는 없는데 이 날개 이 조각도 얼음 골렘을 3번인가 4번인가 잡았는데 운 좋게 또 날개를 던져줘가지고 우리 아들이 이런 거에 운이 좋은 것 같아요. 레전더리도 잘 뽑고 워딩도 잘 뽑고. 아, 보름달이구나. 그러네요. 아, 얘네들이 주는 게 있거든요. 보름달 늑대. 그 werewolf. 역시 금이 있었어.
아! 깜짝이야. 소환수가 있는 게 약간 도움이 되네요. 그죠? 불데미지도 주고. 얘네들 언제 줄 거야? 아파. 관통이 좀 되나? 늑대인간이 돈을 좀 주네요. 아, 양방향은 안 돼. 뭐가 떨어졌어. 아, 이 렌즈. 렌즈는 필요 없잖아. 구름을 띄워놓는 것도 괜찮겠는데? 아! 할로우 지역이 어디지? 어딘가 할로우 지역이 있을 텐데. 이 시계 태엽총이랑 할로우 지역에 있는 지하에 있는 수정 파편을 총알로 만들면 좋거든요. 저리 가.
여기까지만 잡고, 자, 테스트로 들어온 거니까요. 이 정도 해봅시다. 다음번에 아들이랑 못 찍은 영상을 와이번이나 뭐 이런 거를 한 번 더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얼음 골렘이나 이런 것들. 자, 다음에 봐요.